아무도 안 하지.
어, <laughs>
아쉬운 거지 뭐.
영현이한테 하라고 해줘야 되는데 말을 못함.
어, 저런.
디바 보조아.
힘에 빠진 얘네.
라인 보조아.
라인 괴롭히는 중.
주방 없음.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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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일인데.
나
야타, 야타, 야타.
라인 원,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진장뽕.
라인 원,
아.
뒤에 류 있어요.
뭐야, 디바인가?
류 무시, 류 무시.
무시하는 중.
뭐야, 류 아무것도 아님. 류 갖다 버려.
라인 보조아.
루슈 반.
디바야.
어, 아주 바쁩니다.
디바야.
류 힘에 빠졌다.
아, 너무 뜨거운데?
아, 까비.
아, 어.
루시오 보조아.
루슈, 루슈!
바스티온, 바스티온!
루슈한테 주지 마!
라인 원, 라인 원.
살려줘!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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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바스티온!
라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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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이.
라인 힐.
어,
된장국!
뭐야?
아씨, 뭐야.
와, 이겼다!
아니야, 잡을 수 있어.
씨.
오, 형수로 수면 막는 거 멋있었다.
살려줘!
뭐야, 우리 비트는 어디 갔어?
잡았다, 잡았다.
와, 비트 써줬더니 비트 어디 갔냐고?
미쳤음.
없었어?
아, 아까 썼어.
그래.
라인 이독할 때.
자리 안 되나?
아, 있다, 있다, 있다. 제 앞에. 뭐야?
뭐야?
뭐야, 이거 <laughs> 자탄 뭔데?
아,
<laughs> 진짜 잠 너무 덜 깼는데?
디바 보조아야. 2층에.
라인 원,
저기 뒤에.
배웠다. 라인 뒤에 쏠지.
아니야, 미안.
라인
뭐야, 이거?
라인 원.
필, 라인 필, 라인 필이요.
어, 디바
뒤에 디바, 제발 튀어.
내가 볼게, 내가 볼게.
아, 자리야 보조아.
어, 힐.
어?
뭐야?
어?
왜 이러고.
우리 왜 우리한테 달려?
아니, 아니, 어디 갔어, 얘들 다?
거기 자리야, 피.
<laughs> 아씨.
아, 자리야 피해.
이거.
루시오 먼저, 루시오 먼저.
제발.
해줘, 해줘. 자리 필.
자리야, 진짜 피.
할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호야, 갔다 와, 갔다 와.
어딜 가?
가면 안 돼!
하면 안 돼, 뒤로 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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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왜 이렇게 빨라, 씨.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왔어, 우리 라인 왔어.
라인 2층인데?
나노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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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노미. 이리 와.
라인 2층 뒤에, 라인 2층 뒤에.
어.
<laughs>
라인 보조아. 돌진 피했다.
루시필.
아님.
야, 야.
좋아, 좋아. 디바 보조아.
또 쳐졌다.
초월이 가능.
아, 얘 왜 이래.
아야.
빨갈류.
당장 써야 돼, 당장 써야 될 듯.
아, 아,
아, 힐 빠, 아, 나
아.
1벤이야.
방금 터졌다.
계속, 계속.
아,
방금 터졌어. 아.
아, 까비.
못 지었다, 이거. 큰일 났다, 이거.
나이스. 자리야가 왔네. 에이.
아니야, 이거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저 조합이. 아. 아, 루시벳.
아, 제발 여기 어디야.
아이씨.
정신 뺐다.
아씨.
나.
<laughs>
<laughs> 돌았나.
또.
크크 이런다. 죽었다 봤어.
저 루저씨 개알미운데?
여기, 여기, 젠장뽕, 필.
초비 다 빠졌다.
얘 다 뺐다.
아, 씨발.
나이스, 비트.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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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화물, 화물!
아, 화물은. 야탄 뭐야, 이거? 할 수 있어! 안 돼!
아니, 미친. <laughs>
뭐야, 와, 진짜 뭐야. 살아.
꽁 받았다.
근데 우리 화물 밀렸다요? 아, 너무 아프다.
좀 빼야 될걸?
진짜 정말 잡고 싶었는데.
이러지 마세요.
안 걸렸어.
나이스.
미친 새끼. 방벽 없어요. 방벽이 없어요.
튀어, 튀어. 루시오,
아니야,
라인 왼쪽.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원.
라인 필, 자필.
다리야 진짜 필.
와우.
라인, 라인도 원, 라인도 원.
라인 필, 라인 필. 자리야야.
자리야, 자리야, 안 뺀다, 자리야, 안 뺀다. 왼쪽에 야타, 왼쪽에 야타.
따뜻한데?
아, 짱뽕이 사랑받고 있어, 여기서. 여기 있다. 뭐야, 이거.
라인 원.
뭐야, 이거.
뭐야!
루시오 거점.
<laughs>
죽여, 죽여!
디바도 거점.
아, 돌경이 왜 이래, 씨.
아, 선생님 살려주세요.
힐하는 중, 힐하는 중. 루시 원.
<laughs> 형수님이 나한테 망치 찍으셨는데?
아나 재워놨어요, 아나 재워놨어요!
살려줘.
안 돼.
튀어, 튀어, 튀어. 다리 버리고 튀어.
여기 어디에요?
아, 여기, 아씨.
망치 있다, 상대다, 망치 있다.
뭐야?
뭐야, 이거.
이 자탄을 이제 버리기로 작정했나 본데.
아니, 된장국 3001밖에 안 했어요.
나노미, 나노미, 나노미.
개새끼야.
라인, 라인 부조화.
자리야 벤, 자리야 벤.
돌격, 돌격, 돌격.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원, 자리야원.
비트 쓰고 있네, 이거.
씨, 미치겠네.
루시오.
여기 야타, 여기 야타. 아이, 초월.
발차기.
여기까지 오네.
아씨. 나이스.
우리 라인 어디 갔어?
루시오 뒤에 있다.
나 아파, 나 아파!
아니야. 아유, 좋아, 바로 단 건데. 피.
어디 가세요?
앞에, 앞에.
씨.
다필 다필.
에이,
할 수 있어. 잠시만.
에이, 거짓부렁.
백호 벌 주는 중.
<laughs>
아, <laughs> 진짜.
<laughs> 아직 안 끝났어.
에이,
초찬다.
아, 방벽 없다, 방벽 없다.
알았어, 내가 초월 쏜다, 초월 쏜다, 초월 쏜다.
난 초월 킨다, 난 초월 킨다.
루시제 여기 여기 루시제.
오른쪽 야타.
나 핑이 뭔지 모르겠어.
<laughs>
나이스.
어디 가서 막 뒤지는 거야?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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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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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술 병술 잡아 이거.
야야야야.
백도 씨. 그래, 우리 팀이야.
호호호호호.
<laughs>
최악이다.
자리야 보자. 자리야 필.
저 사람 뭐야?
저려 뭐야?
<laughs>
수면 뺐다, 수면 뺐다, 수면 뺐다.
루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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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오.
야, 여기 진짜 뻥!
아, 루시오 안 맞는다.
여기 진짜 뻥!
예쁘게 잡아.
화물, 화물, 화물!
그래, 우리 팀이라고.
아, 없어, 없어.
<laughs>
아니, 나 거기서 제자뻥한테 죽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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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화물에서 제자뻥한테 죽었다고, 이씨.
그러고 보니 야타가 안 보이긴 하다.
어디 갔지?
<laughs> 그러고 야타가 안 보이긴 하다.
아이 변태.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타가 저를 발로 차요.
다필.
유품.
아니야, 좋아야.
자리야가 자리야가.
아, 미친 박병석.
자료원, 자료원.
라이필, 라이필, 라이필! 제발! 아이!
아, 루시오도 와. 자리야, 자리야.
진짜!
자리야가 여기까지 와요.
아우!
자리야 보자야, 디바야. 필, 필, 필.
다 죽여, 다 죽여.
아나 보는 중. 아나 보는 중.
루시오, 루시오 원, 루시오 원.
아나 보는 중.
아나피 아나피 아나피.
루시오 진짜 원.
아나 보는 중. 아나 보는 중.
아나피 아니 아나피 아닌가?
디바 보자.
우리 현만님 열심히 하는 중.
잠깐만요.
어떻게 되는 중? <laughs>
아예예 사장님.
으아!
야타원, 야타원.
아 초철.
아나필 아나필.
게임이 안 끝나, 씨.
<laughs>
따따따따따.
우리 초월했어, 우리 초월했어.
나가고 싶어요.
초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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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월.
밟아 밟아.
아, 나 비비게 해줘, 씨발!
점수 0대 3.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세상을 구할 시간이라고. 시작! 방어 매트릭스 가동! 호, 그거 좋은데요. 다음에 소장님이 뭐라고 하시면 써먹어야지.
이집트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야? 뭔가 심각해 보이던데.
망령들에게 안식을 찾아줄 뿐이야. 걱정할 거 없어.
난 언제나 그대를 걱정한다오. 허나 그대라면 옳은 일을 하고 있다고 믿겠소.
5, 4, 3, 2, 1.
파이팅. 루젠 필인가요? 그런 거 없잖아.
네, 저.
글쎄요.
아야,
아, 그런 것도 없어?
대박.
이 루시오. 루시오 필!
어머.
진짜, 아, 루시오.
할만해.
뭐가 할만해, 씨.
야, 진짜 할만해, 진짜 할만해.
장뽕이 죽여, 장뽕이, 장뽕이 필! 장뽕이 필이야! <laughs> 씨.
무빙! 까비. 야타, 야타, 뭐야, 저거.
이거 없어서 못 나가겠어.
오, 씨발. 잠깐 이상하다.
화면 빠지.
미친놈이다, 이거. 아, 아나 스킬 다 뺨, 아나 스킬 다 뺨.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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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계속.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라인 보자.
라이필, 라이필, 라이필. 라이필이야.
디바 보자. 여기 아나.
망치 났어, 라이필.
아나 옥상? 오, 옥상?
뭘 자꾸 필이야, 풀피인데, 씨.
아나, 오빠 점프 개잘함.
루시필.
안 왔어, 안 왔어.
오, 오, 오.
야타 보자야. 야타 필, 야타 필.
잉?
야타 진짜 필인데?
라인 뭐야?
풀매트야. 아씨, 초월 뺐다.
자네 잡으러 가자, 이거 2층에.
가자, 가자, 가자.
얘들아, 누가 와줄래? 나 너무 아픈데.
디바 보자.
아, 저 왔어요, 저 왔어요, 저 왔어요.
자폭 뺐다.
계속, 계속.
긁혀주세요.
야타 괜찮아?
긁혔어요.
힐이야, 힐이야, 힐이야.
야타 필, 야타 필.
뭐야, 이거?
아, 미친.
어디, 어디?
아이고, 아이고.
디바 보자.
자리야 아직 살아있다.
자리야가 아직 살아있다고?
천천히 해, 천천히.
그래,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어, 여기 라인인데?
어, 뭐야, 뭐야.
<laughs> 좀 빠졌어.
미친놈이다.
미쳤나봐, 이거.
자리야.
라인, 우리 라인 저기 있다. 라인 저기 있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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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타 머리 안 돼.
잡고 갔다.
야타 필. 야타 보조아야.
디밥.
야타 때려 저거!
야타 필.
아!
아이, 내 뭔데, 이거?
야타 꺼, 야타 꺼.
나이스!
<laughs> 미치겠네. 이나 왜
디바 보자, 디바 보자야.
<laughs>
아, 어디가, 어디가.
못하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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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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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
할 수 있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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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야, 제작복이다!
개웃기네.
<laughs> 저 루시우.
<laughs> 아, 개웃기네, 진짜.
루시오 나가.
올라갔다, 루시우. 뭔? 디바야.
나이스 주방.
아, 말 꺼졌었네?
힐.
난 반피. 힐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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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미.
힐요 힐요. 아 슈발.
아, 나 왜 나만 비트 못 받아? 아씨. <laughs>
언니야 뒤에 야타 저기.
돌진.
비트미, 아씨.
제발, 아우, 나이스.
아, 살려줘,
아,
안 돼, 나 주방이 없어.
주방미!
이 라인 뭐야?
우리 화물 거꾸로 간다.
아이.
아니야, 야폭도 빠졌네. 신안 해주세요.
라이원 아씨.
아, 야, 다 개웃기네. 아까 다 까먹은 거.
어, 별로 못 가는데?
<laughs>
우리 화물 거꾸로 간다. 또 해야지 가서. 아, 지금 잘했네.
야, 그냥 건너간다. 그냥 건너가는 중.
안 돼.
아이고.
야, 젠장뽕!
야타.
디바요.
어, 어휴.
라인 라인 라인.
자, 템포 잡아, 템포 잡아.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대폭. 이거 뭐야, 이거는. 이거 뭐예요? 뒤에 라인, 라인.
아, 미친.
아니, 주방이 계속 들어오네.
야타 필!
네.
제발!
<laughs>
자리야랑 같이 갔는데요.
팀.
이거 빡센 걸.
라인.
안녕.
나노 있어요 상대. 나노 있어요 나노.
네.
야, 막아주라 할게.
이거 뭐야?
나이스 주방 대박.
나이스. 바스티온 뒤통수 개많이 때리. 아, 얘 뭐야?
필, 필, 필!
주방 뭐야?
한 대 때렸어요.
너무 빨라. 개빨라. 공이 없다.
에너지가 없다.
주방미 주방미. 망쳐와요 이거.
참.
아,
안 돼.
왜 저예요?
아, 미친.
안 돼. 그거 있어. 자포.
와주세요.
저도
나라커 나라커. 뭐야 이거.
아씨, 이상한 이것들이.
골랐다. 3초 남았다.
라이커.
엥.
뭐야.
망치 박아버려 저거.
보여주시나?
아, 주방을 주나. 치사하게.
매트, 매트.
아, 류필, 류필. 아, 다리야, 여기 있어. 슈발. 이거 자폭 있다?
아, 나 이거 떨어지면 안 되잖아. 너 하지 마봐.
내가 왔어.
붙어있어, 붙어있어!
아, 외로워.
간중, 간중.
아, 외로워.
간중.
붙어있어!
간중.
너 나는 제일 뒤에 있는데요.
안 돼.
<laughs>
어디가?
<laughs>